네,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왼쪽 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좋습니다. 네. 아, 네, 좋습니다. 장서희 씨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뻐꾸기 둥지에서 백연희 역할을 맡은 장서희입니다. 음, 그냥 처음에 아 당연히 장서희가 또 복수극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걸 깨기 위해서 뻐꾸기 둥지를 <laughs> 선택을 했어요. 이번에는 좀 약간 이제 어, 좀 더 예전보다는 더 성숙한, 저도 이제 나이를 점점점 먹어가니까 성숙하고 깊이 있는 그런 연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고, 어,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뻐꾸기 둥지가 가장 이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가족 간의 사랑과 이런 화합, 모성애 이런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좀 높게 보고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어요. 이제는 복수의 아이콘이라는 거 좀 내려놓고 <laughs> 싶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 화영 역할을 맡은, 예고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희 초반에는 굉장히 화영이 역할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초반에 전개가 빨라요. 그 다음이 두 여자의 모성의 이야기가 앞에 어떠한 사건이 있어야만 그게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, 앞으로 전개되는 거는 모성의 나은정과 길은정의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초반에 자극적인 막 복수, 뭐 대리모 이런 거보다는 좀 이렇게 드라마를 보시면 아 저거였구나라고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반전이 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